한화솔루션이 미국 고압탱크 업체 시마론을 인수한 지 반년 만에 설비 투자를 단행합니다. 앨라배마주 오펠리카의 고압탱크 공장을 짓고 시장 선점에 속도를 낸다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한화 시마론은 앨라배마주 오펠리카 북부 오펠리카 산업단지에 고압탱크 생산시설을 건설합니다. 투자비는 1억 3천만 달러로 항공우주와 방위, 자동차 등에 활용되는 타입4 복합소재 탱크가 이곳에서 생산됩니다. 타입4는 플라스틱과 같은 비금속재로 라이너를 만들고 탄소 섬유로 감는 방식입니다. 강철이나 알루미늄 등 금속재를 쓰는 타입 1보다 안전하고 효율성이 뛰어난데요. 생산 규모와 준공 일정은 확정되지 않았으나 한화시마론은 공장 신설로 261개의 일자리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 설비 증설 등에 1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밝혔는데 이번 공장 건설로 투자 약속을 이행하고 고압 탱크 시장에 본격 가세하는 모양새입니다. 시마론은 2008년 미국 항공우주국 사내벤처에서 출발한 회사로 2015년 독립해 대형 수소탱크와 항공우주용 탱크를 생산해왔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압력으로 수소를 저장할 수 있는 넵튠 탱크를 개발해 주목을 받았는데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창업한 스페이스X에 고압 탱크를 공급하기도 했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작년 말 시마론을 인수해 한화시마론을 출범시켰으며 2019년 말에는 태광우지킨의 수소탱크 사업을 인수해 드론, 승용차, 상용차 등에 적용되는 탱크를 생산했는데요. 한화솔루션이 2030년 고압 탱크 시장 1위에 오르겠다는 포부로 수소 value chain을 구축하고자 기업 인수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국내외 인증도 획득했습니다. 올해 초엔 드론용 수소탱크 국내 인증을, 6월엔 차량용 수소탱크 유럽연합 인증을 마쳤으며 튜브 트레일러 등에 쓰이는 수소탱크 인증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인 미국 골드만삭스는 세계 수소시장 규모를 2050년 12조 달러로 예상했습니다. 세계 수소차 시장 규모는 2020년 4만 대에서 2030년 500만 대, 수소 튜브 트레일러 시장은 2020년 2억 8,500만 달러에서 2025년 10억 달러로 성장할 전망인데요. 수소탱크 산업 규모는 2030년 연간 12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